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이고요. 음력은 칠월 칠일 일찍은 임자일이라고 해서 쥐의 날입니다. 음력으로 칠월 칠일 칠석이고요. 약사로는 이천십육 년 우리 올림픽에서, 리우 올림픽에서 세계 팔 위를 차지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안주악 고도요 내무환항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집안에 편안하게 집에 앉아 있으니 근심이 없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정전매화에 봉시화벌이라 내 집 앞들의 매화가 때를 만나 꽃을 활짝 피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막향상가에 조객인문이 혹시 오늘 상가집에 갈 일이 있으시다면 가급적이면 가지 말으셔야지 애군이 낄 수도 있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마음 편한 그런 날인데 혹여나 상가에 갈 일이 있으면 글쎄 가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무탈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은 소띠차례입니다. 심가석산이야 불능상산이라 이 이야기는 마음의 울적이 많아 산에 올라가야겠다는 말씀입니다. 용두사미의 팔명입암이라 용의 머리와 뱀의 꼬리니 밝은 것을 등지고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형상이더라는 뜻입니다. 약봉수성에 필시음해라. 만약 수성을 가진 사람을 만나게 되신다면 그 반드시 해가 있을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전체적으로 좀 운수가 떨어지는 하루이니 부디 힘내시고 내일을 기다리시며 하루 잘 보내보셔야겠습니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유사서방에 약금청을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즉슨 아려는 일이, 하려는 일이 서쪽에 있으니 풍류와 거문고가 청아하게 울더란 그런 이야기입니다. 만득기지에 자수성가라 늦게나마 그 뜻을 얻었으니 혼자서 일어날 수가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흥인 등루여 진일락락이라 여러 사람들과 누각에 올라 하루가 어떻게 가는 줄 모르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사람들과 만날 일도 생기고 즐거운 하루를, 하루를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양상행의 만물화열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음과 양이 서로 상합하여 모든 만물이 살아나겠더라는 뜻입니다. 백사득길에 무왕분리라 여러 일들이 길함을 얻어 이롭지 아니한 게 그야말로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금일지수는 모사지의라 모든 일을 꾀함해서 오늘이 참 좋은 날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새로운 계획도 세우시면 그 길함이 찾아오겠다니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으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화기소생의 만물구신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문물이 새롭게 피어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재수대길의 적소성대라 재수가 좋아 작은 것으로도 큰 것을 이룰 수가 있겠더라는 뜻입니다. 추월삼경에 지안하거라 가을 달밤에 달이 높이 떠서 울고 가는 기러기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재수, 운수는 다 좋겠는데 마음 한구석이 좀 쓸쓸하고 허전한 그런 날이 될 수가 있으니 잘 달래고 좋은 하루 만들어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뱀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서망하수의 동구무구라 이 말씀인즉슨 서쪽으로 화수산을 바라보니 동쪽으로 돌아가면 허물이 없어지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목무소망의 기신여상이라 본래부터 바라는 게 없으니 그 몸이 상할까 두렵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무왕자 중에 이복두문이라 생각하지 않은 복이 문 앞에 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마음을 비우고 건강관리에 힘쓰셔야겠습니다. 그러시다 보면 알아서 복이 제 스스로 잘 찾아온다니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치마장 안에 득의 춘풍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인가 하고 살펴보자니까 말을 타고 장안에서 달려보니 훈훈한 그야말로 봄바람이 일어나더란 말씀입니다. 춘원도리에 봉시화버리라 꽃밭에서 여러 꽃들이 때를 만난 모습으로 피어난다는 뜻입니다. 기용승봉이여 상견신공이라 용을 타고 봉황을 타니 위로는 신공을 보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전체적으로 재수가 좋은 날이어서 걱정 없는 하루 잘 보내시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려산소여 이 아문이라 사슴을 저쪽으로 쫓다 보니 그 이득과 소득이 집 앞으로 몰려오더라는 말씀입니다. 여인성사의 이재기중이라 혼자 일을 하는 것보다 머리를 맞대고 같이 일을 하신다면 성사시킬 수가 더 많겠더란 뜻입니다. 여인머리의 옥재기중이라 남과 같이 일을 꾀하면 더 이익도 많아지겠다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은 협심해서 일을 하면 일도 잘 풀리고 또 이득도 크게 오겠다니 한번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줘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연도공옥여 묻불찬 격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나무로 된 칼로 그야말로 옥을 내려치니 뚫리지도 깨지지도 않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수유생태요 타인외라 비록 재물은 생기는 나를 떠나 다른 사람 손해보는 일이 생길 수도 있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가신조화의 소망여이라 가신이 나를 도와줘 바라는 것을 이룰 수가 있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안 좋은 일과 또한 좋은 일이 뒤섞여 있는 그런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난하게 하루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요대표여 장애유도라 이 말씀인즉슨 어젯밤에 개가 많이 짖었으니 도둑이 있을 것 같더라는 뜻입니다. 막간 북방에 유해무익이라 북쪽 방향을 가까이 가지 말아야지 해는 있어도 그야말로 이득은 하나도 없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신지출타의 손재지수라 출타를 조심해야지 손재수가 끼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전체적으로 손재수가 깃들어 있으니 무엇인가 잃어버리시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시면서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생불 봉시요 인차다에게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 즉슨 사는 것이 때를 만나지 못하니 곤하고 애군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막한 번민을 흉중육일이라 번민은 하지 말아야지 흉한 가운데도 길함이 찾아오겠다는 뜻입니다. 지성중량의 이재가중이라 지성으로 정성껏 그야말로 수양하고 기른다면 머지않은 날 그 이익이 돌아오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길한 운이 더욱 있는 그런 날이니 꾹 참고 넘기시면 머지않아 더욱 큰 이익을 바라볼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윤옥윤심의 심광채반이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내 집과 내 몸을 윤택하게 해주니 마음과 몸이 그야말로 편안하더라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귀인 상교의 응당성공이라 나를 도와주는 사람과 만나게 되어 일의 성공을 가지게 되겠더라는 뜻이죠. 물성 노력에 중득대자라 노력을 아끼지 않고 열심히 하면 마침내 원하던 재운이 들어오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그 좋은 운이니 기쁘고 즐겁게 하루 잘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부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팔월 이십이일 띠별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비 소식이 또 들려오고 있습니다. 막바지 여름 폭염을 좀 식혀줄 것 같긴 합니다. 비가 오신다면 우산 잘 미리 준비 잘 해서 비 맞지 않도록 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함께 하시기를 기원해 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